서해 봄이 왔어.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너무 예쁘다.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빨리빨리 hurry hurry up, hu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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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laughs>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예? 악, 악, 악. 우, 안녕하세요.
유튜브 봤는데.
진짜요? 안녕하세요.
요새도 찍으세요?
네, 요새도 계속 찍고 있습니다.
요새는 못 봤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은 탈락.
제가
<laughs> 아, 네.
오늘 한번 봐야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구매항입니다. 구매항. 1년에 몇 번 안 빠진다는 저기 마이너스 아무튼 마이너스 모시기까지 빠진다는 그날이에요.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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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오늘 과연 진짜 뒤집으면 그냥 바로 그냥 낙지랑 막 뒤집으면 막 아무튼 뭐가 막 팍팍 찢었다. 오늘 조가 찢었다. 오늘 과연 이 수확물을 찢을 것인지 아니면 제 마음이 찢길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날 잡아봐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기 오늘 저배인 것 같은데. 아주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군요. 촬영을 이렇게 저렇게 하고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겼네요. 무지개 좌대 선장님이 연결을 시켜주셨는데 엄청 해루질 잘하시는 고수님이 계시대요. 삽질의 대마왕. 생각보다 해루질은 체력이에요, 체력. 일단 삽질을 잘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삽질 최강자라고. 삽질 최강자라고. 지금으로부터 그러면은 한 얼마나 할 수 있는 건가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3시간?
3시간. 우와, 황금 시간이네요. 오, 지형이 이제 서서히 드러난다. 지금 이렇게 지금 물이 빠지면 여기도 다 지형이 드러날 것 같아요. 이런데 다 있는 거지, 녀석들이. Let's go. Come on요, 여러분. 시간이 금이다. 빨리 잡아라. 일단 저는 저기 우리 삽질의 대마왕님과 함께 할 겁니다. 전문가님, 삽질 경력이 어떻게 되십니까?
20년 됐습니다.
20년 되셨대요. 우와. 이 삽은 몇 년이 된 삽입니까?
그것도 한 20년 된 것 같아요.
아, 20년 진짜요?
네.
아, 처음부터 함께 했네요. 오늘 같은 날은 1년에 몇 번 안 되는 날이라고 마이너스 뭐 이렇게.
네네. 마이너스 사리가 1년에 한 3번 정도 있어요.
네.
오늘이 그 날이에요.
아, 진짜요?
네.
오늘 황금이네요.
네.
오늘 좀 뭔가 좀 나올까요?
나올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예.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예.
화이팅! 저 옆에서 좀 많이 따라다니겠습니다. 무지개 좌대 사장님께서 보조.
보조.
아, 오늘 보조. 아, 진짜 감사하다. 아, 요런 데도 다 뒤져봐야 되는 거네요.
그걸 그렇게.
아, 진짜 성큼성큼 어디론가 가시는데 포인트를 아시는 것 같아.
보수님, 천천히 가요.
고수님, 고수님, 고수님.
뭐 있다, 뭐 있다.
있어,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낚시다, 낚시다.
있어, 있어, 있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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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으니까 바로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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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이거 제 통으로 나오는 건가요?
네.
Oh yeah, oh yeah. 와, 진짜 대박.
얼마나신가?
와, 우와, 우와,
우와. 카메라 들이댔을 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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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들추기, 들추기 건법. 와, 들추니까 그냥 바로 있네. 우와, 진짜 낙지 진짜 대박이다, 진짜. 뒤집은 만큼 잡을 것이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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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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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뒤집으면 있네, 뒤집으면. 우와. <laughs> 야, 세 마리, 세 마리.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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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여기 또 있다. 숨어있다, 숨어있다, 숨어있다. 진짜 숨어있다. 대박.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돌 뒤집으면 이렇게 있어요. 얘 쭈꾸미다. 아니다, 낙지다. 낙지다, 낙지. 사장님, 지금 우리가 이렇게 즐기는 패키지 같은 게 있나요? 의뢰할 수 있나요?
형님.
펜션이랑 연결돼 있는 거죠?
낚시, 해루질 해가지고 저녁 식사 제공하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패키지로.
네. 아, 진짜요? 펜션 이름이
해뜰날 펜션입니다. 안면도 해뜰날 펜션.
일단 막 잡고 제가 조만간 한번 패키지로 이용해 볼게요. 낙지 가득 채워보자. 우와, 뒤집으면, 뒤집으면, <laughs> 뒤집으면 낙지다.
가자.
뒤집으면 낙지야. 와, 진짜 대박.
돌개도 있잖아.
와, 어디요? 우와, 슉. 탑으로. 와, 우와.
돌개. 박하지 형님? 응, 거기까지.
박하지, 박하지. 말똥성게, 말똥성게. 말똥성게도 진짜 맛있거든요. 눈이 말똥말똥해서 말똥성게가 아니라 말똥 같아서 <laughs> 말똥성게. 해삼, 해삼, 해삼. 해삼 진짜 커요. 해삼, 해삼, 해삼. 이거 누가 잡으신 거예요?
찍어요.
아, 진짜.
예.
삽질님.
예. 여기.
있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진짜 대박. 우와, 진짜 대박. 고수다, 고수. 진짜 완전 대박이에요. 완전 대박. 아, 어떻게 알아요?
아, 군용 있어요.
이거는? 구멍 있어요?
네.
우와! 우와, 진짜 대박! 우와! 우와, 진짜 대박! 너무, <laughs> 너무 할 말이 없다, 진짜. 또 있어, 또 있어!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우와, 얘네도 쭈꾸미처럼 있으면서 알고 보니까 낙지다. 진짜 대박. 저도 여기 근처를 한번 뒤집어 봅시다. 뒤집어봐, 뒤집어봐. 시간 싸움이다. 100마리 가자, 100마리. 100마리, 100마리. <laughs> 하니까 나온다, 나온다. 다리다, 다리, 다리. 나온다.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이거 진짜 대박이다. 힌트를 자꾸 주세요, 힌트. 우리 무지개 자네.
귀한 게 있어요.
어디요?
도 밑에.
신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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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봤다. 얘가 이러고 있어요. 와, 진짜 대박. 우와, 우와. 조용히 슬그머니 이걸 저에게 주시는데요. 말똥성게, 말똥성게.
이거 내가 진짜 찾았다. 이거 진짜 제가 찾았어요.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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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어떤 거요?
나도 풀 같잖아, 얘들. 이 동네는 기름 말이라 그래, 말.
기름말?
네, 요거를 초무침 해갖고 먹으면 엄청 맛있어.
아, 얘를요?
네.
우와, 얘네들 전부 다 초무침해서 먹으면 맛있대요. 새콤달콤하게.
식감이 엄청 좋아요.
아, 진짜요? 풀떼기들이 다 먹는 거네. 어! 어! 뭐야, 얘네들 뭐야, 뭐야, 뭐야. 소라도 있다, 소라도 있다. 얘네들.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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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와, 옆에서 무지개 자대 사장님이 제가 잡으라고, 저 잡으라고. 연기 들어갈게요. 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머니나. 아, 이런데 이렇게 해삼이 있어. 해삼이 널려있다, 널려있어. 아, 얘 진짜 공포에 떨고 있다. 지금 이거는 <laughs> 몇십만 원치인데요. 몇십만 원치. 여러분, 지금까지 고수님을 스캔했지요. 저의 능력과 고수님의 능력은 매치되었습니다. 100% 매치. 자, 이제부터 진짜 해루질이 무엇인지 보여드리죠. 갑시다. 아, 이 바위는 안 들어지네요. <laughs> 아니, <laughs> 신봤다. 여기 주변에 큰 해삼이 두 마리가 있다. 아.
여기 어디 있어?
어! 아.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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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비 방망이인 줄 알았어요. 도깨비 방망이인 줄 알았어요. 도깨비 방망이. 고수님! 아니, 지금 낙지가 몇 마리? 와, 진짜 대박.
희귀템 숨겨놨어. 대박 희귀템.
희귀템을 찾아라. 대박 아이템. 어! 전복이에요, 전복! 내가 좋아하는 전복! 그것도 진짜 왕전복이네요. 전복, 전복!
아유, 정보 한 개로 오늘 끝났네.
와, 진짜 대박. 이거 어디서, 물속에서요?
물속에서 잡았대.
해뜰날 펜션 사장님이 잡으신 거예요? 해뜰날 펜션 사장님 대박난다. <laughs> 대박의 징조다 이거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따라라라라라라. 어! 해삼! 이거 내가 찾았다! 해삼, 해삼! 해삼! 해삼, 해삼, 해삼! 그냥 보였어요. 그냥 보였어. <laughs>
이런 말 사이에 밑에 잘 보여야 돼요.
네. 아, 이 말 밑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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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말이 안 나. 와, 진짜 대박이다. 언제 해루질의 수확이 제일 좋은가요?
요즘에 4, 5월쯤에.
요즘에 4, 5월. 와, 진짜 대박이다. <gasps> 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우와, 진짜 대박. 우와, 우와, 손에 들어가지도 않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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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우와, 조기철수다, 조기철수. 와, 진짜 우리 쌉고수님. 우와, 엄청나네요, 엄청나. 물에 담그는 것보다 물을 덮는 게 더 낫네요.
이거 이게 나와세요.
아, 무게도 덜 되고.
예, 덜 되고.
오, 와, 진짜 대박이다. 만약에 얘를 다 못 먹을 때는 냉동을 시키나요?
냉동할 때 약간 뜨거운 물에다 데쳐요.
살짝 데쳐가지고 냉동을 시켜요?
예, 데쳐가지고, 예, 그래.
해삼백숙, 해삼백숙 기가 막혀.
해삼백숙?
응.
아, 그렇게도 먹어요, 보양식으로.
아, 기가 막혀요, 진짜. 저 이 동네 와서 먹어봤는데.
기가 막혀.
아, 낙지도 넣어서 먹어요. 완전 진짜 난리 나겠네요.
낙지 그렇죠. 낙지는 나중에.
나중에.
마지막에 넣어요.
와, 나 진짜 대박이다. 와, 나 진짜 오늘 이렇게 많이 잡을 줄 몰랐어요. 아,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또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따라와. 이거 얼마나 내가.
<laughs>
재밌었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진짜 쌉고수님.
볼락질 한번 해보시는데.
다음에 한번 볼락지로 5월달에 한번 네, 한번 제대로 볼락지 한번, 볼락지.
볼락질을. 예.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 예.
오늘 컨텐츠를 너무 도와주신 우리 무지개 좌대 사장님에게 진짜 너무 감사함을 표합니다. 이거는 말똥성게입니다. 말똥성게. 소라, 해삼, 낙지. 박하지한테 물릴까봐 무섭다. 그 다음에 이거 뭐지? 조개. 와, 진짜 얼른 빨리 가서 우리 나무리한테 맛있는 거 해달라고 해야지. 슉슉슉. 딴딴 다다단 집도하게. 툭. 해삼과 낙지를 오는 길에 한번 나눔을 했고, 하, 진짜 대박이다. 해삼 내장 냄새 너무 좋다. 뭐야. 오, 낙지. 와, 진짜 많다. 오, 낙지. 와, 진짜 맛있겠다. 오, 닦으니까 엄청 깨끗해진다. 와, 진짜 단단하다. 자연산 전복 영광이다 진짜. 와, 제가 전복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하다. 안녕하세요. 요리계의 검은손 나물입니다. 완전히 이번에 해루질은 진짜 대박 중에 진짜 빅 대박이 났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이 엄청난 바다의 보물들로 엄청난 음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러다가 요리계로 진출하는 게 아닌가 모르겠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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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따라와 따라와. Follow follow me. 남녀노소가 먹어도 정말 맛있는 해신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을 큼직큼직하게 냄새의 잡내를 좀 없애기 위해서 핏기도 살짝 끓여줄게요. 모아둔 소주 남은 걸로 큼직큼직하게.
여기 있는 마늘을 다 넣을 거예요. 이 해삼 내장 냄새가 나 너무 좋더라고요. 아, 이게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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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 아, 와다 와다. 손질은 여기 긁어주면 끝이에요, 그냥. 얘를 한번 초무침해서 먹어볼게요. 백종원이에요. 참치. 어? 너무 부었다. 까루까루 고춧가루. 맛술. 무쳐 무쳐. 얘 진짜 맛있네요. 대박. 우와. 마늘, 양파, 파 듬뿍듬뿍 넣고, 냄비가 좀 작은 것 같아서 냄비를 좀 바꿨습니다. 오, 소라. 게는 그냥 하나만 넣을게요. 하나만 넣고 해삼, 전복. 전복은 여러분 반은 전복 죽해 먹으려고 간마늘 좀 넣어줄게요. 맛술 부어라. 육수 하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좀, 이런 거. 이제 와, 진짜 대박. 하이라이트. 낙지. 오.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해신탕 완성. 와, 진짜 대박이다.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해루질로 이런 <laughs> 음식을 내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달라요. 맛이 달라. 이 녀석은 조개. 아, 전복 진짜 대박. 아, 잘라서. 아, 해삼 두 개 얼려놨는데 그거 다 넣을걸. 아, 낙지. 요게 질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질기다. 너무 야들야들하고. 아, 너무 맛있어. 소라 소라. 잊지 못한 너는. 아, 너무 맛있다. 해루질 너무 좋아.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진하다. 와, 진짜 몸보신 된다. 얘가 진짜 보물이에요. 너무 맛있다. 다음에 더 많이 뜯어와야겠어요. 샥 얹어가지고, 샥 얹어가지고. 아.
다음에 이거 뜯으러 가야 되겠어요. 약이에요, 약. 정말 약이다, 약. 제 주변에 우리 또 앞집 할머니, 지인분들에게 정말 맛있게 나눠드렸고 신선할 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만큼 딱 잡아오셔서 즐거운 한상 먹기를 바랄게요. 그럼 다음 행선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날 잡아봐라. <laughs> 아, 오늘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이 맛에 해루질하지.